감정을 진리 아래 두는 능력.
오늘은 감정의 시대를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느낌대로 살기를 원하며 그 감정을 존중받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제는 세상의 법조차도 사람의 감정을 우선시하여 바뀌어가는 현실을 보게 됩니다. 스스로의 느낌에 따라 성별을 결정하고 동성 간의 사랑을 인정하라는 주장을 어렵지 않게 듣는 시대입니다. 음악과 미디어는 사람의 감정을 자극하는 대표적인 도구가 되었고, 이제는 음식과 여행마저도 느낌을 상품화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감정을 따라 사는 생명이 아니라 감정을 진리 아래 복종시키는 능력의 생명에 대한 것입니다. 이것이 분명하지 않으면 복음은 육신의 감정과 욕망을 만족시키는 도구로 변질되고 맙니다. 로마서 팔 장 칠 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복음은 육신이 아닌 영의 생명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한 완전한 영의 생명이 육의 생각과 감정을 다스리고 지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우리의 생각과 느낌을 어떻게 다스릴 수 있을까요? 슬픔이나 두려움, 질투나 분노를 억누르며 이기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러한 감정에 지배받는 육신의 존재 자체가 이미 이전 것 되어 지나갔다는 기쁜 소식이 바로 복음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삼 절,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이 생명은 오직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고 오직 믿음으로만 누릴 수 있는 생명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믿음입니까? 스스로의 결단과 노력으로는 반복해서 넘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 성령과 연합된 생명 안에서 드러나는 그리스도의 믿음입니다. 이 땅에 계셨던 예수님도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는 눈물을 흘리셨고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는 분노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육신의 감정에 이끌리지 않으셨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나타내시고 증거하셨습니다. 그 동일한 능력의 생명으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